캠핑을 못 가는 이유는 자연 때문도 장비 때문도 아니죠. 짐 때문입니다. 캠핑 갈 때마다 짐이 늘어나고 차에 실을 때 이미 땀나고 캠핑장 도착하면 정리하다 하루가 다 가버리고 심지어 철수할 땐 다시는 안 온다는 생각까지 스치죠. 이 불편함 때문에 캠핑을 좋아하던 사람들 중 구십 퍼센트가 결국 포기합니다. 문제는 당신이 못해서가 아니라 지금의 캠핑 방식이 힘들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.
아빠, 짐 좀 줄여봐. 내가 탈 자리도 없어.
사실 캠핑 짐이 많아지는 이유는 단 하나, 혹시 모르니까 챙기는 장비 때문이에요. 근데 진짜 잘하는 캠퍼들은요, 필요한 것만 정확히 챙깁니다. 첫 번째, 중복 장비를 무조건 제거해야 해요. 같은 기능인데 디자인만 다른 장비 의외로 많이 챙기고 있어요. 조명은 메인 한 개, 보조 한 개면 충분합니다. 두 번째, 다용도 장비 하나로 끝내세요. 테이블 박스 의자 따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수납 식탁 보조 테이블까지 되는 멀티박스 하나면으로 해결하세요. 이게 바로 캠핑장터에서 요즘 제일 인기 많은 조합이에요. 세 번째, 캠핑 가기 전 패킹 규칙 만들어 보세요. 침구류는 일 팩, 조리도구 일 팩, 화롯대 일 팩, 카테고리만 나눠도 짐 삼십 퍼센트가 줄어듭니다. 네 번째, 텐트, 이너, 타프 이 세 가지만 정확히 맞추면 나머지 장비는 정말 미니멀하게 가져가도 충분합니다. 요즘에 에어텐트도 적극 추천해요.
옆집도 앞집도 모두 에어텐트야.
짐을 줄이면 캠핑 시간이 달라져요. 도착하자마자 쉬고 철수도 십 분이면 끝. 그리고 진짜 캠퍼들은 다 이렇게 말합니다. 장비가 많은 게 캠핑이 아니라 가볍게 즐기는 게 캠핑이다. 캠핑장터와 함께라면 짐 반, 여유 두 배 가능합니다.